좋아요와 구독! 안녕하세요, 축구하는 석구입니다. 자, 방금 보신 게 사비, 이니에스타, 부스케츠의 이 트래핑 겸 리프팅 훈련인데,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일단 오른발로 받든지 왼발로 받든지 일단 먼저 한번 받아요. 그리고 오른발로 받았으면은 다음 사람한테 줄 때 왼발로 주고, 왼발로 받았으면은 다음 사람한테 줄 때 오른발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. 어려운 이유는 잠시 뒤에 제가 말씀드리고, 일단 먼저 원터치 주고받기 먼저 해볼게요. Let's go!
If you played away, well, I forgive you once again. I'm losing patience, and I know for sure that we've been right here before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사비, 이니에스타, 부스케츠의 오른발, 왼발, 왼발, 오른발 트래핑 도전해볼게요. 실수하는 사람 바로 그냥 싸대기.
Here we go.
자, 이 오른발 왼발 트래핑 제가 아까 어렵다고 말한 이유가 뭐냐면은, 오른발로 받았는데 공이 이쪽에 있어요. 그러면 왼발로 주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오른발로 받을 때 애초에 컨트롤을 왼발로 주기 쉽게 만들어 놔야 돼요. 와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와야 왼발로 탕 주지. 이게 받았는데 일로 갔다. 이러면 왼발로 주려면 이러면 이제 망하는 거죠. 자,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